이슬비묵상 이천십구 년 삼월 십팔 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불굴의 개혁자라는 말씀으로 느헤미야 십삼 장 십오 절에서 삼십일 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중심 줄거리입니다. 예레미야는 개혁을 이어갑니다. 안식일을 제대로 지키도록 개혁하고 이방인과의 통혼 문제와 대제사장 엘리아십이 저지른 악행을 바로잡습니다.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잘못된 것을 바로잡기 위해선 반대와 불편을 감수해야 합니다. 느헤미야는 이미 잘못하고 있는 사람들과 부딪혀야 했고 친분이 있던 사람들과의 관계가 불편해질 것을 각오해야 했습니다. 명예로운 미움을 받을 용기가 있는 사람만이 개혁할 수 있습니다. 언어는 자신이 속한 세상을 보여줍니다. 유다 남자와 이방인 여자 사이에 태어난 아이들이 유다 말을 못하고 다른 민족의 말을 한 것은 그 아이들이 정체성이 이방인이 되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과 소통하는 언어를 가졌습니까? 하나님 나라 언어와 세상 나라 언어 중 무엇이 나의 모국어입니까? 오늘의 기도입니다. 불편하고 힘들어도 지속적으로 옳은 길을 추구할 용기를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